자, 이어서 2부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것도 바꾸고 Q&A. 네.
Smaller banks and payment providers that have challenges accessing payments or
와우. 이것도 열어놓고요.
small
<coughs> 아, 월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10 to $15 trillion market growing at
아, 몸이 뻐근하네요.
and
요즘도 transaction이 TPS가 많이 높다고 얘기하는데, 그것 때문에 여전히 궁금해하시는 분들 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드릴게요. 일단은 봅니다. 이럴 때는 보면 돼요. 자, 리플사 공식 홈페이지 가면 리소스에 XRP 있고요. 여기 가면은 중간에 요거 XRP 마켓 퍼포먼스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눌러요. 누르면 TPS 나오죠. 와우, 53. 이거 끝내주는 숫자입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 웨스턴 유니온이 외유라고 줄여서 얘기할게요. 얘네 TPS가 2000 몇 년이죠? 가장 최근은 아니에요. 2017년인가? 17년인가 18년인가 근데 제 기억으로 17년인 것 같아요. 17년 기준으로 평균 TPS가 30 몇이었어요. 30 전후였습니다. 이쯤 돼요. 어쨌든 40은 절대 못 넘었어요. 얘네가 이 회계연도 기준으로 이제 연간 본인들 실적을 발표하는데 제가 그 본 기억이 있는데 그때 40은 안 넘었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근데 그거 이미 넘어섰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다 ODL 때문에 발생한 TPS냐가 중요한 거겠죠. 만약에 ODL 때문에 발생한 TPS면은 정말 좋을 텐데, 그거는 내용을 확인해 봐야겠죠. 이런 경우 이제 가서 보면 됩니다. 눌러요. 이 아래 차트 부분 누르시면 돼요. 요거 See more Stats on XRP chart 이 부분 누르면 되고, 이제 화면에 뜰 거란 말이죠. 나와라. 왜 이렇게 느리니? 자, 그럼 기다리는 동안에 페이지 하나 필요한 것도 하나 열어놓을게요. 미리 리플 데이터 API를 하나 열어놓고요. 차트 떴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네트워크 부분 있죠? Metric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걸 누르세요. 이걸 누르면 11월 27일 어제 거 기준으로 하루 동안 320만 정도 된다고 하죠? 네, 320만.
small business payments Marketplace payouts, opportunity.
되는데
It's a 10
저 transaction의 대부분이 뭔지를 봐야겠죠. Payment가 160만입니다. 320만 중에 절반이 payment예요. 왜 payment가 중요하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ODL을 쓰게 되면은 요 동그라미가 둘 다 암호화폐 거래소면은 요 암호화폐 거래소끼리 XRP가 이동할 때 XRP 레저에서 쓰는 거고, 이게 바로 이제 transaction 타입이 payment잖아요. 계정 간 XRP 이동. 그러니까 ODL을 쓰면 ODL 한 번이 발생하면은 이 payment라는 게 하나 추가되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이 payment. 그래서 중요한 거죠. 자, 꽤나 있습니다. 320만 중에 절반인 160만 정도가 payment라, 만약에 저게 다 ODL 때문에 발생한 거면은 진짜 좋은 상황이겠죠. 근데 그걸 체크하는 방법보다 데이터 리플 API 가면 get stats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보도록 하죠. 스타트는 어제 거였죠. 아까 11월 27일. 27일로 합시다. 어제 걸 보면 되겠죠. 여기에 나와요. 여기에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같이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됐네요. Request 누릅니다. 그럼 나오죠. 나오는데 하루 동안 아까 말씀드린 대로 160만, 그래프에서 본 것처럼 160만 정도 된다고 나와있죠. 그리고 이렇게 확인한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세부적인 내용을 daily report를 보면 될 거예요. 여기서 날짜만 고치세요. 이 query를 짜는 게 힘드신 분은 지금처럼 이렇게 예시로 나와 있는 거를 여러분들도 직관적으로 알 수 있잖아요. 이것만 날짜 딱 고쳐갖고 누르면 돼요. Request.
Today's episode, we're going to talk about Ripplenet and on-demand liquidity.
오타났나 보네? 아니면 아직 안 올라온 건가? 26일 거.
Post the gain in Ripple.
<laughs> 26일 것도?
Small
25일.
have challenges accessing global payments or capital challenges that now targets a high friction growth.
예. 뭐죠? 제가 잠깐만요. 잘못 눌렀나? 다시 여기 닫고 다시 할게요.
Small business payments, rapid payout, growth opportunity.
Daily report.
It's a $10 to $15 billion market.
많이 늘었다. 예. 원래 종류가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창을 새로 띄어야죠.
Market where the highest and
예.
well, where
늘었어요, 종류가. 이상하다. 잠깐만, 이렇게 나올 거지? 안 나오네. <laughs> 왜 안 나오죠?
느리다 느리다. 아, 윤님이 질문 준 거 답변 드릴게요. 기다린 동안. 네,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도 payment로 잡히게 되나요 하시는데 아니요. 그거는 잡히지 않습니다. 왜냐면 거래소 내부 서버에서 진행되는 거고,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하는 행위는 XRP 레저에서 행해지는 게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게이트웨이라고 부르는, 바로 우리가 DEX라고도 부르는, 분산거래소 개념으로 XRP 레저에서 하는 분산거래소는 모든 transaction이 다 잡혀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업비트나 빗썸 이런 거는 그 거래소 자체 서버에서 진행되는 거래이기 때문에 XRP 레저의 수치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이건 또 나왔네요. 왜 27일 요청하면 안 주지? 데이터가 안 나오네요. 아직 집계가 안 됐나 봐요. 아쉬운데? 가장 최고가 안 나오네. 24일도 안 나와? 23일 그럼. 이것도? <laughs> 아니, 22일도? 야, 21일까지밖에 안 나오네. 아직 집계가 안 됐나 봐요. 참 고시기하다. <laughs>
Hey, I'm Reinhard Kane, and welcome to
네, 21일은 나올 뽀대죠. 근데 21일 날이 저런 식으로 올라간 게 있나?
Close the gate.
아, 있네요. 21일도 한 220만 찍었네요. 이때 거 봐도 되겠네요. 이거 나올 거예요, 좀 있으면. 자, 보세요. 이게 모든 transaction을 추출하는 거라 아직 DB에 저장이 안 돼갖고 이 query를 안 나오나 봐요. 네, 오몽민트님 월화 어서오세요. 자, 이 내용을 보면 됩니다. 여기에 어떤 게 출력되냐면 어떤 계정에서 어떤 계정으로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를 약간 통계적으로 표시를 해줘요. 이런 식으로 확인하면은. 예.
Growing at
이 결과가 나오면은 대략적으로 볼 수 있어요.
market.
그래서 잠깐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아까 보신 11월 27일 거, 그러니까 어제 기준으로 TPS가 50이 넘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만큼 transaction이 많이 발생하는 그 실제적인 그 transaction들이 어떤 내용인지 못 봤는데, 낮에 혜연비님이 정리해서 올리신 거 보니까 또 그거라고 그러더라고요. BTC, XRP 레저에서 IOU 형태, 즉 수표 형태로 비트코인을 발행한 거를 의미 없이 막 옮기는 거. 예, 그렇게 의미 없이 옮기는 스팸성 공격으로 추정되는 그게 많이 발생하고 있어갖고 TPS가 올라간 걸로 봤거든요.
High school, very
이거 왜 이렇게 느려? 리플사 서버 되게 느린가 본데요, 지금?
high impact.
바로 안 나오네요. 떨어질 때가 된 것 같은데.
Of many corridors that we will open up this year.
안 나오네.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는 거 아닌가 이거? 네, 이거 미리 닫아놓고요. 너무 느린데? 나와봐 좀. 나올 때 되지 않았니? 네, 조금만 더 기다려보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데.
희한하네.
Beyond the new functionality that we released,
예. <laughs> 리플사 서버 지금 되게 느린가 봐요. 예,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 응답 없다고요? <laughs> 아니, 야. <laughs> 아니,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이런. 떡상진주야, 이거?
About Ripplenet and on-ramp
떡이 상한 거 아니에요, 그냥? 허허, 참.
Who's the most to gain?
난감하네.
Smaller banks and payment providers
어? 제 인터넷 자체가 좀, 아니네, 나왔네?
access to global payments or capital challenges that now access the markets at high frequency
이건 안 나오지? 네, 어쨌든 안 나오네요. 안 나와서 볼 수가 없는데 나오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이 전체적으로 저렇게 TPS가 높게 보였을 때 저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를 살펴볼 때 순차적으로 어떤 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지 쭉 설명드렸는데요.
And
여러분들 저 없어도 지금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얼마든지 TPS가 갑자기 100이 됐네, 200이 됐네 했을 때 이런 <laughs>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참나 오류가 났네.
Out at always destination. So
참나 되게 웃기네. <laughs> ADSL이요? <laughs> 모뎀 쓰고 있어요, 모뎀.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메가패스. <laughs> 예, 인터넷은 저는 개인적으로 SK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또 아니더라고요. 게임하는 분들이 그 얘기 되게 많이 해요. KT 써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인터넷 KT 써야지 안 끊기고 안정적으로 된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예. 그냥 SK도 불편함 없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똑같은 거 아닌가 결국에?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 아예 오류가 있나 보네요. 예, 정리가 안 되나 보다 이거. 닫아야겠다 그냥. KT가 좋아요? 그렇군요. 그 얘기 하도 많이 들어갖고 게임은 KT다 인터넷. 그 얘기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예. 게임은 무조건 KT 써야 된다. <laughs> 갑자기 게임 얘기하니까 오랜만에 데바데 땡기는데? 데바데 할까? 데바데 한 판만 할까? <laughs> 피곤해서 자고 싶은 생각과 데바데 한두 판만 할까 막 이 생각이 막 왔다 갔다 하네. 갈등이 되네 막. 요즘에 너무 피곤해갖고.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십시오. 저는 치질 아닌 치질 같은 것도 요즘에 고생하고 있어갖고, 그게 치질이 진짜 이 똥꼬가 아프면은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잖아요. 가만히 앉아있어도 고통이 느껴지고. 그래갖고 피곤한 것 같아요. 배로 피곤한 것 같아요. 고통을 계속 느끼니까.
프로게임 대회에서는 KT. 아, 그렇군요.
And marketplace
아, 데바데예요? <laughs> 데바데 가요?
$1 billion.
아, 데바데 몇 판만 할까? 오늘 마침 여러분들, 예, 별 얘기 없으신 거 보니까 약간 게임 각이 나온 것 같긴 한데, 예, 그럼 데바데 가죠.
And
<laughs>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있으면은 질문 주세요. 예, 질문이 되게 뜸하시니까, 아니면 또 하고 싶은 얘기들이 좀 뜸하시니까, 제가 게임을 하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